샬롬! 이천이십오 년 이월 둘째 주 조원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주현절 오 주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오후 예배는 이천이십오 조원교회 신년 축복성회로 영광 돌립니다. 이천이십오 조원교회 신년 축복성회가 사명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월 구일 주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십일 월요일부터 십일 수요일까지는 새벽 다섯 시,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 강사는 대전 지구촌 소망교회의 이준희 목사입니다. 바울청년부 겨울수련회가 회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월 십사일 금요일부터 십오일 토요일까지 엑츠 이십구 비전빌리지에서 있습니다. 회비는 이만 원입니다. 김승종 부목사 부임 심방 안내입니다. 전교인 대상으로 일월 육일 월요일부터 이월 이십팔일 금요일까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수원 장안지방 장로과정 자격고시가 이월 십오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북수원교회에서 있습니다. 대상은 김숙현, 박대웅, 문승환 장로입니다. 이천이십오 수원 장안지방 지방회가 선교부 주관으로 이월 이십삼일 주일 오후 세 시 조원교회에서 있습니다. 명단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동부 봄 성경학교 안내입니다. 뜻을 세운 아이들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삼월 팔일 토요일부터 구일 주일까지 오전 열 시 삼십 분 조원교회 비전홀에서 있습니다. 금주의 주요 일정 안내입니다. 신경임 집사 이사신방이 이월 십삼일 목요일 오후 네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 다음 주 주일 예배는 주현절 제육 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일 오후 예배는 에스더 선교회 헌신 예배로 영광 돌립니다. 이번 주 제단 장식은 결혼에 감사하여 홍금선 권사 이정일 집사 가정에서 준비해 주셨으며 교회 청소는 제이 여선교회에서 섬겨주셨습니다. 다음 주 예배 담당자 안내입니다. 일 부 예배 기도는 윤진혁 권사입니다. 이 부 예배 기도는 명노천 장로이며 이 부 예배 성경 봉독은 이상용 장로입니다. 예배 담당자분들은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분들이 계십니다. 하루빨리 나으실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주현절 오 주입니다. 추운 날씨로 인한 감기 조심하시고 기쁨과 사랑이 넘치는 조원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라며 지금까지 조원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녁 노을 속에 주님을 만나네. 음, 세상 모든 만물 지으신 나의 하나님.